쉼표 그리고 느낌표가 있는 힐링의 시간, 12시 힐링 타임. 함께해서 행복해요. 행복디 강지영입니다. 행복이란 넘치는 것과 부족한 것의 중간쯤에 있는 조그마한 역이에요. 사람들은 너무 빨리 지나치기 때문에 이 작은 역을 못 보고 지나간다고 합니다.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 삶의 향기가 있는 신앙 스토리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그냥 지나쳐 갈 뻔한 행복역에서 잠시 쉬어가셨으면 해요. 오늘 행복역에서 여러분과의 설레는 만남을 기다리고 계신 분이 계세요. 바로 VIP세요. 모시기 어려웠거든요. 장년교회의 조연재 권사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권사님. <laughs>
장년교회 3교구 7순을 섬기고 있는 순장 조연재 권사입니다.
아, 제가 그동안 게스트분들 오시면 많이 떨리신다고 하셔갖고 제가 위로를 해드렸는데 오늘은 우리 조연재 권사님이 오시니까 제가 엄마처럼 되게 편하네요, 권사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저도 많이 떨려요.
<laughs> 아이고, 그러세요? <laughs> 어떠세요? 이렇게 권사님 행복역에서 늘 따뜻한 섬김의 아이콘이신 우리 조연재 권사님을 모시게 되어서 너무 기쁜데 스튜디오에 나오시니까 어떠십니까? <laughs>
반갑고 설레이고 떨리기도 하네요.
아유, 네. 권사님과 함께 떠날 오늘의 힐링타임 신앙 스토리 시간이 정말 기대됩니다. 우리 3교구 7순의 지역교회 이름과 그리고 순식구 자랑을 좀 해주세요, 권사님. <laughs>
네, 저희 지역교회는 에베네셀 교회고요.
네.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는 뜻이고요. 우리 순원들은 모두 다 마음이 따뜻한 사람들이고요. 참 협력이 잘 되는 순원들로 이루어졌어요.
네.
지금은 전원이 다 직장을 가지고 있고, 또 코로나로 인하여 비대면으로 연락을 주고받지만 날마다 서로의 안부를 염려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아우, 네. 직장을 가지고 있지만 이렇게 서로 늘 마음을 나눠주는 그런 섬김의 그런 순인데요. 우리 순장님 순사역을 하시면서 좀 감사함을 좀 나눠주세요.
순사역을 하면서 기억에 남는 일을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네.
집에서 순모임을 할 때는 모두 한 가족 같았어요. 그래서 순원들이 모두 제 딸 또래라서 딸처럼 대하게 되더라고요.
아.
근데 우리 집에 모임이 있을 때는 점심 식사를 같이 하면서 반찬도 넉넉히 만들어 빈손으로 보내지 않고 꼭 싸서 보내주고 순원들은 나를 엄마처럼 그렇게 대해줬어요. 지금 그때로 다시 돌아갔으면 참 좋겠어요.
아, 그러게요. 친정엄마처럼 이렇게 순모임 끝나고 나면 막 바리바리 <laughs> 얘 이것도 가져가라 저것도 가져가라.
네. 예. <laughs>
아유, 정말 그 엄마 품 같은 순장님이시네요.
예, 그때는 참 행복했었어요.
어머나, 그러니까 권사님 그때를 더 몸은 힘드셨을 텐데.
아, 그래도 즐겁고 행복했어요. <laughs>
아, 그러게 권사님 같은 순장님이 계셔서 우리 또 산곡교회 젊은 엄마들이 <laughs> 힘을 내서 또 더 사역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권사님 그러면 산곡교회 가족은 언제 처음 되셨을까요? 이렇게?
2012년 7월 29일에 등록을 했고 이제 9년이 지나 10년이 되어가네요.
네. <gasps> 아유, 강산이 좀 많이 변했죠, 요즘은. <laughs> 5년마다 변하니까요.
<laughs> 그래요.
네. 아유, 그럼 그전부터 신앙생활은 하고 계셨죠? 네네. 권사님 언제 처음 하나님을 믿게 되셨어요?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이웃 동네에 있는 교회 부흥회에 참석해서 예배 중에 예수님을 만나고 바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네. 예. <gasps> 아, 어머, 요즘은 중2병 걸려서 아이들이 <laughs> 많이 힘들어하는 시기에. 아유, 우리 권사님은 벌써 53년, 4년, 그럼 도대체 몇 년 되신 거예요?
그러게요. 햇수로 한 53년, 4년 된 것 같아요.
아유, 연세가 가늠이 안 되세요, 우리 권사님. <laughs> 그렇군요. 그러면 젊은 시절엔 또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셨을지 궁금해요, 권사님.
아, 중학교 때 이후로는 예배드릴 환경이 못 됐어요. 동네에 교회도 없었고 물론 예수님 믿는 사람도 한 사람도 없었어요.
아. <gasps> 아.
그래서 이끌어주는 사람도 없었고 그러다가 결혼 후 둘째 아이를 낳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아마 내 속에 무엇인지 모르지만 아주 갈망하는 게 있었나 봐요.
<gasps> 아.
내 귀에 찬송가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밖으로 뛰어나갔어요.
<gasps>
그랬더니 옆집에서 구역 예배를 드리는 중이었던 것 같아요.
어머.
학교 때 많이 부르던 제 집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인지 하는 찬송이었는데 나도 모르게 같이 따라 부르고 있었어요.
아, 그 찬송 소리에 그냥 나도 모르게 뛰쳐나가셨군요.
네.
아유, 그때 감동이 막 지금 막 생생하신가 봐요, 권사님.
네, 생생해요.
어머, 몇십 년이 지났는데도 그때의 그 뜨거운 감정이 아직도 생생하시다고 생각.
네, 지금도 막 그게 물밀듯 밀려오면서 그때가 아니었으면 내가 정말로 어떻게 됐을까 그런 생각.
예. 아, 하나님의 뜨겁게 만날 수 있는 첫사랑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
예. 예. 예, 그렇죠.
그 첫사랑으로 지금 50년 이상을 하나님을 안에서 믿음의 가정을 막 이루고 계시고.
예. 예. 그래. <laughs> 예예.
그럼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변화된 것들 중에서 또 가장 큰 게 어떤 것이 있을까요, 권사님?
그렇죠. 예수 믿기 전에는 모든 일이 다 내 힘으로 하려고 했었고 안 되면 좌절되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 뜻 안에 있는 것을 깨달았으므로 하나님을 인정하게 됐어요.
네.
모든 일에 하나님이 개입하고 계시다는 거를 인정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게 큰 차이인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신앙의 선배 되신 우리 권사님께서 이렇게 고백을 해주셨는데요. 정말 하나님을 인정하고 또 열심히 사역하고 계신 우리 권사님께서 많은 축복을 받으셨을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옆에 막 축복이 <laughs> 넘쳐나세요. 좀 어떤 축복이 있으실까요?
네, 저에게는 뭐 물질의 축복 이런 거는 뭐 <laughs> 남들이 볼 때는 그냥 뭐 풍족하지 못한 삶으로 인해 가지고 늘 염려하는 사람들이 더 많았었어요.
아, 그러셨군요.
젊었을 때 없는 가정에서 자녀들은 많고 <laughs> 걱정을 해주는 분들이 더 많았었는데 저는 그게 축복이었어요.
네. 네.
주신 것에 감사하는 삶.
아, 네.
그래서 원망보다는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그러고 이날까지 버텨왔는데 정말로 지금은 그 내 딸들로 인해서 내 사이를 보게 됐고 또 9명의 손자 손녀들 너무나도 행복해요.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정말로 주신 것에 감사하는 삶으로 만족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네, 제가 권사님 보면 항상 우리 식당 앞에서 우리 산곡의 모든 그 가족들이 다 아들, 딸인 것처럼 막 밥 퍽퍽 퍼주시고 <laughs> 그러셨던 모습이 제가 너무 기억이 나요.
네. <laughs>
정말 따님 네 분에 사위 네 분이면 여덟 분에 손주가?
<laughs> 손녀가 5, 손주가 4. <laughs>
<laughs> 그럼 모두 만나면 17분이시고, 그러니까 권사님 부부까지 합해서 19.
19. 예. 9.
와. <laughs> 너무 축복이 너무 많으세요, 정말. 번성하신 그 가족. 정말 축복 가운데 대가족이세요. 세상에 어떤 물질적인 행복, 재물의 행복을 두지 않으시고 이렇게 주신 것에 만족하시면서 손자, 손녀들로 인해서 행복하시다라는 우리 권사님의 고백이 저도 너무 뭉클합니다. 우리 조연재 권사님을 뵈면 그 화목한 믿음의 가정을 또 아름답게 꾸미고 가고 계시잖아요. 현재 우리 자녀분들도 산곡교회에서 신앙생활을 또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우리 셋째 딸 가정과 막내딸 가정이 산곡교회에서 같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아, 또 우리 산곡교회 또 중심에서 많은 사역을 하실 거라 또 기대하고 또 기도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린 손주들도 신앙사 안에서 또 너무 잘 자라고 있음을 보게 되는데, 그 중심에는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자녀들을 위해 이끌어주시는 우리 조연재 권사님 부부의 모습이 너무 은혜입니다. 우리 권사님 힘든 일도 많으셨을 것 같아요. 어떤 힘든 일이 있으셨을까요?
뭐 힘든 일 없는 사람들 없겠죠.
그럼요.
근데 이제 특별히 남편의 빚 보증 문제와 딸의 신장암으로 많이 힘들었었습니다.
네네.
이렇게 어려운 일을 겪어보니 세상에는 나를 도와줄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고 오직 하나님만이 도움을 주신 분인 것을 더욱 간절히 믿고 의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이제 딸은 완치가 되었고 보증 문제도 거의 해결이 되었습니다.
네. 네. 아유, 네, 아멘. 얼마나 또 놀라시고 마음 졸이시고 마음고생이 정말 크셨을 것 같아요, 권사님.
아, 그때 심정은 말로 표현이 안 되죠. 발을 디디고 걸음을 걸어도 땅을 밟는 것 같지도 않았고 아주 황량한 사막 가운데 홀로 서 있는 것 같았어요.
네. 네.
그냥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기다릴 수밖에 없었어요.
네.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으니까요.
네. 모든 것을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기도하시면서 견뎌내신 그 시간들을 또 지금에서는 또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또 축복으로 가득 채워주고 계시군요. 힘든 시간을 이겨내실 수 있었던 말씀이 있으시죠? 어떤 말씀이실까요?
네, 저는 시편 23편에서 많이 위로를 받고 있었습니다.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뭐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리다. 이런 말씀 그러니까 읽을 때마다, 예, 그 말씀을 읽을 때마다 마음 가운데 나도 모르는 평안이 오고 크게 위로가 됐어요.
막 그냥 다 암송하시네요. 네.
그래서 좋아합니다.
아, 예. 아우, 아멘. 모든 힘들고 복잡한 일들을 주님께 의지하고 말씀으로 위로받으신다는 권사님의 고백이 참 은혜입니다. 우리 권사님 앞으로 어떤 일 하시고 싶으세요?
예, 이제는 70에 가까운 나이지만 그래도 건강이 허락되는 한 맡겨주신 그 일에 최선을 다하여 감당하고 싶습니다.
아유, 70대요? 아니, 아직 5학년 정도 되신 것 같으신데.
아,
<laughs> 아유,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laughs> 지금 68세입니다.
예. 아우, 정말 믿음 안에서 이렇게 신앙 안에서 사역하고 계시니까 나이는 하나도 겉에 보이지가 않으세요. 우리 또 70이 가까워지셨다는 것은 이래 또 7학년 시작이니까 이제까지 늘 신앙의 선배의 모습으로 사역하셨던 것처럼 더 젊은 세대보다 더 열정으로 하나님의 일에 또 감사함으로 사역하고 계신 우리 조현재 권사님의 모습이 해같이 빛나요. 박수, 박수 드리고 싶어요, 어머니.
항상 부족해서 부끄럽습니다.
<laughs> 네. 자녀들이 얼마나 어머님의 이 신앙 안에서의 그 모습이 가장 자랑스러우시고 정말 존경스러울 것 같아요. 권사님 혹시 타임머신 타고 어느 시대로 간다면 언제로 가고 싶으세요?
아, 청년 시절에 제대로 신앙생활을 못했기 때문에 그때로 돌아가서 처음 사랑을 회복하고 청년 시절의 그 신앙생활을 추억하며 행복해지고 싶어요.
네. 네. 하시고 싶으세요?
예.
아유, 네.
아유, 권사님 정말 나눔 감사합니다. 저희가 또 선물 드릴게요. 기도 제목 나눠주시면 함께 열심히 정말 조연재 권사님 위해서 기도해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어 우리 순원들이 모두 교회 나와 현장 예배를 드리고 또 예전처럼 사랑으로 하나 되어 서로가 서로를 섬기게 되기를 기도하고요. 그리고 우리 온 가족 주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복된 삶을 살고 대대손손 신앙의 명가를 이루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아멘. 권사님의 기도 제목이 바로 또 우리 순식구들에게 띄우는 편지 같아요. 권사님 사랑하는 그 자녀들에게 신앙으로 살아온 엄마의 마음으로 편지를 좀 써서 보내주세요. 저희가 여기서 이렇게 어떻게 자녀들이 살아가길 바라는지 당부의 말씀 이런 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준비되셨어요?
<laughs> 부끄럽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아유, 네. 큐.
<laughs> 너희들이 내 딸이어서 참 감사하다.
<laughs>
내 성격이 상냥하지 못하고 무뚝뚝해서 따뜻한 말 한마디, 사랑 표현 한번 제대로 못해준 어미지만 누구보다 너희들을 더 사랑하고 축복한단다. 부족한 어미지만 너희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루도 빠지지 않고 새벽 제단을 쌓으며 너희들이 주님 안에서 바르게 자라기를 기도하며 응원했던 것처럼 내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로 말씀으로 잘 양육하여 신앙의 명가를 이루기를 소원하며 기도한다. 사랑한다 딸들.
<laughs> 아우, 제가 진짜 가슴이 뭉클해요. 이렇게 친정어머니께서 이렇게 또 어머님, 장모님께서 또 이렇게 사랑이 가득 담긴 편지를 보내주셨는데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힐링타임 가족들에게 찬양 선물도 해주세요, 권사님.
예, 저는 주만 바라볼지라를 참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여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는 자들은 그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신다는 구절.
네.
이 가사를 생각만 해도 가슴이 떨리고 눈물이 납니다.
네.
나에 대해 얼마나 관심을 가지시고 세밀히 살피시면 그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실까요? 이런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합니다.
아멘. 아직도 마음 안에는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막 넘쳐나시는 우리 조연재 권사님의 찬양 선물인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힐링타임에 나오셔서 그동안의 삶을 이야기를 짧은 시간 동안 다 하실 수 없으시지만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저는 너무 감동이었거든요. 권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권사님.
코로나 잘 견뎌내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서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합시다.
아멘. <laughs> 오늘 장년교회에서 늘 따뜻한 엄마의 미소 또 인자한 할머니의 마음으로 우리 곁에서 변함없는 모습으로 사역하고 계신 조연재 권사님과 함께 은혜 가득한 신앙 스토리 시간을 가졌어요. 선물해 주신 주만 바라볼지라 찬양 들으시면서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삶의 향기 가득한 신앙 스토리는 목요일에도 방송됩니다. 정오에 찾아오는 힐링 타임.
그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
여러분, 권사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